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지금 갤럭시 S three 엘티이 버전이 두 개 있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는 거는 어, s beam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원래 구글에서 만든 오에스에서 어, 아이씨에서 지금 동작하는 게 이 두 개를 맞닿게 되면 어, 유알엘이라든가 정보를 이렇게 서로 공유해 줄 수 있는 안드로이드 빔이 있습니다. 근데 삼성에서 만든 거는 안드로이드 빔하고 비슷하지만 파일이랑 사진 같은 큰 양의 정보량도 서로 이렇게 맞대면 전, 안드로이드 빔처럼 이렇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거를 만들었는데요. 그게 s beam입니다. 파일이나 사진 같은 것도 바로 이렇게 전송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원래 기본적으로 엔에프씨로 해서 두 개 이렇게 인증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주고받게 됩니다. 근데 이게 보통은 설정해서 엔에프씨 설정을 하고 와이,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연결해줘야 되고 이렇게 불편한 사항이 있는데 이걸 이 과정이 필요 없이 두 개 기기를 맞대기만 하면 파일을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어, 동영상 파일을 하나 보내보죠. 예, 제가 가지고 있는 동영상 중에 예, 지금 한쪽을 일단 켜놔야 됩니다. 켜놓고 반대쪽도 켜둔 상태에서 두 개 이렇게 맞닿게 되면 전송할 수 있는데 이제 보낼 파일을 정해야 되겠죠? 어, 용량이 좀 작은 거를 예, 작은 거를 하나 선택을 한 상태에서 지금 한 파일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두 개 이렇게 맞대게 되면 터치하여 공유하기라고 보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누르게 되면 예, 두 기기를 이제 어, s beam으로 파일 공유할 준비가 됐으니 디바이스를 주-, 분리하십시오 라고 뜹니다. 이렇게 분리하게 되면 예, 파일 전송이 이루어지고 한쪽에서는 지금 다운로드 지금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파일 전송 중이라고 해서 파일 전송이 되는 게 볼 수 있습니다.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전송이 되고, 어, 이렇게 전송 중에 다른 작업을 동시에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전송 중이지만 다른 작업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이 파일 전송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마크 표시가 어떻게 되어 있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해서 두 개 연동이 되면서 파일을 지금 전송 중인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쪽 파일에서도 바로, 어, s beam으로 통해서 받은 파일을 바로 재생할 수가 있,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사진도 한번 전송을 한번 해보죠.
예, 제가 찍은 사진이 하나 있는데 이 사진을 이쪽, 이쪽으로 이제 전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예, 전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사진을 전송을 해볼 텐데요. 두 개 이렇게 맞닿게 되면 어, 지금 터치하여 공유하기라고 보인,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 반대쪽으로 이제 전송이 될 텐데요. 반대쪽 거를 한번 떼서 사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방 다운로드가 받았고 어, 작업 실행할 거를 찾는데 갤러리로 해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방금 다운로드 받은 사진과 예, 동영상을 이렇게 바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좀 재밌는 거는 어, 안드로이드 빔을 이용해서 어, 유튜브 유알엘이라든가 아니면은 안드로이드 마켓에 있는 유알엘이라든가 이런 거를 전송을 간단한 작은 정보는 전송을 해줄 수 있었는데, 파일이라든가 사진 같은 큰 대용량도 이렇게 s beam을 이용하면 쉽게 전송을 해줄 수 있다는 점이 좀 다른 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s beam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